네, 이제 약을 한번 먹어볼게요. 약은 요렇게 생겼고, 요게 식욕 억제제. 요게 지방 분해. 하고 요거 두 개가 포만감 느끼게 해주는 약이에요. 어, 게 맞는 주사 있잖아요. 배 이렇게 꽂아서 넣는 삭센다, 위고비 같은 거. 그거는, 삭, 위고비는 솔직히 존나 비싸서 좀 그렇고, 삭센다는 이제 냉장 보관해야 되는데, 냉장 보관하고 주사위 갈아서 끼워놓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약을 택해. 택했... 이렇게 먹었으니까, 6시 반에 식사를 하면 됩니다. 제가 아직 몸무게를 안 재고 있거든요? 뭔가, 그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제가 딱 92kg였어. 그래서 다음 주에 또 몸무게를 쟀어 병원에서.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막 3kg가 빠진 거야. 헉! 89kg. 미쳤다. 일주일만에 3kg? 아니, 난뭐더 빠지지 않을까? 나는 워낙에 살이 많이 쪘으니까. 어쨌든, 병원 가서, 근데 얼마나 일주일 만에 살이 빠졌나 그걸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요. 하루하루 재는 거는 약간, 약간 재미없어요. 일주일 만에 한번 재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약을 일주일치 받아놔가지고 확실히 덜 먹었다. 제가 지금 오늘이 착진 3일째거든요. 오늘 잘 버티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약발이 있기를, 부작용은 없기를 기대하며.